입주량, 입주량은 다 아시다시피 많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들을 쭉 보면 원래 입주하는 것들을 보면 만 사천 세대 정도 되거든요. 우리는 올림픽 파크 포레오만 생각하지만 실제로 리모델링했던 더샵 둔촌 포레나 이런 그란츠 리버파크 이런 곳들, 그리고 중앙 에스클래스까지 합하면 만 사천 세대가 돼서 결코 작지는 않다. 그렇지만 이십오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입주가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지만 입주장은 조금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강동구와 그 인구 이동이나 그런 부분에 영-, 서로 영향을 주는, 가장 많이 주는 지역이 송파 하남이거든요. 그래서 이 입주량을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만 세대 정도가 되더라고요. 이십사 년 원래. 그래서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그런데 이십오 년부터 이십팔 년까지 확정 물량을 보면 세 지역 역시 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런 곳은 참, 네, 봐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고, 그래서 강동구도 아, 이십오 년 하반기나 그 이후부터는 조금 안정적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동대문구 다녀와서 동대문구 물량도 알거든요. 이렇게 다들 아시죠? 이문희경 뉴타운 쪽에 만 세대, 만, 만 천 몇 세대가 들어오거든요. 내년에. 쉽지 않은 거죠. 그런데 이 광진구가 어떤 곳이냐면 동대문구와 영향을 주고받는 곳이에요. 인구 이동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광진구는 강동구하고도 인구 이동이 많아요. 그러면 딱 중간에 낀 광진구가 동대문구가 만 천 세대, 그리고 강동구가 원래 만 사천 세대가 들어오면, 그리고 광진구 자체 물량도 천이백 세대 정도가 있거든요. 그러면 광진구도 쉽지는 않은 시간을 보내겠다라는 결론이 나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광진구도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저는 또 해봤습니다. 강동구의 가격을 서울시 전체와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되는지를 보면 일 급지가 서초, 강남, 용산, 송파 이 정도입니다. 그리고 아까 강동구는 이 급지에 속한다고 했었죠. 그랬을 때 강동구가 평균 매매 시세로 봤을 때 평당 삼천구백만 원 정도 합니다. 이때 서초구가 칠천오백만 원 정도 해요. 물론 대장 아파트의 가격을 비교하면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 평당가가 한 육천만 원 정도 할 거고, 어, 서초구 같은 경우에 온밸리가 뭐 한 일억 이삼천 그 정도 한다고 생각하면 강동구는 일 급지에 비하면 한 오십 퍼센트 수준이다. 서울에서. 예, 그 정도라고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동구 내에서 동별 가격을 보면 고덕, 상일, 명일 이렇게 이런 아파트들이 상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고덕동 같은 경우에 평균 단가가 사천구백만 원 정도. 예. 그리고 명일동 같은 경우는 지금 재건축 예정되어 있어서 그 가격이 반영이 돼서 지금 한 사천만 원 정도, 예, 하고 있고, 길동 같은 경우 이천육백만 원 정도, 예, 아파트 가격 수준은 그래도 이천만 원 이상은 한다, 평당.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둔촌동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한 삼천사백만 원으로 잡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올파포가 입주를 하면 얘 평당가를 아마 끌어올리지 않을까. 그래서 당분간은 둔촌동 전체 평균을 볼 때는 조금 올파포랑 구분해서 볼 필요도 있겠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도는 어느 지역에 조금 더 비싼 아파트들이 있나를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강동구 지도에서 보시면 여기 동그라미 쳐놓은 지역이 이 지역이거든요. 이쪽 아파트 쪽에서 이 파란색이 제일 비싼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주황색이 그 밑단계, 그리고 노란색이 더 밑단계, 회색은 예, 조금 있는데 회색은 더 밑단계고요. 그래서 일 분위, 이 분위, 삼 분위라고 표현을 하고 호갱노노에서는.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고덕동 신축이 십구억에서 이십억, 이십일억 사이, 예, 좀 비싼 아파트, 일 분위 아파트고, 그리고 상일동 밑에 있는 신축들, 그리고 고덕동에 있는 고레일 같은 준신축들, 그리고 암사동에 이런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들, 이런 아파트들이 조금 상위권에 있다. 암사동에 있는 이런 아파트들, 신축이더라도 이런 아파트들은 조금 가격이 이 분위급이다. 구억에서 뭐 십이억 사이. 예, 그리고 암사동에 있는 아파트들 오억에서 칠억 사이다. 예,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강일동 신축은 음, 가격이 높지는 않습니다. 한 십억 전후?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이 지금 어떻게 움직였는지 보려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대장 아파트예요. 파크포레온 같은 경우에 계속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이십사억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라시움 같은 경우에 올 초만 해도 십삼억 그 정도의 매매를 한 사람을 봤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이십억에, 이십억 사천에 지금 거래가 됐었죠. 그리고 아르테온 같은 경우도 올 봄만 해도 한 십이억 삼억 정도 선이었는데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십칠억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고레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쭉 올라가서 지금 한 십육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대장은 올 봄에 비하면은 삼억에서 오억 정도 상승을 했다. 벌써 많이 움직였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나칠 수 없죠. 명일 사인방 재건축 아파트 신동아 같은 경우는 아직 전고점을 못 갔습니다. 이십삼 년 말 이때 거의 한 십억, 십일억 선이었다가 이번에 올라가서 이게 지금 한 십삼억 넘게 거래가 되는 거고요. 여기 명일동 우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그리고 그리, 그린맨션 이 차 삼익그린, 그리고 주공 구단지도 마찬가지. 다 가격은 지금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아까 대장 아파트들에 비하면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예, 폭이 적습니다. 그리고 이 군, 삼 군이라고 얘기해야 될 텐데요. 둔촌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사실 올파포 입주를 하기 전에는 여기가 둔촌동에서는 대장이죠. 예, 이 아파트도 지금 봄보다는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지에스 강동 자이도 길동에서는 나름 괜찮았고요. 근데 가격이 크게 움직이진 않았고, 그리고 성내 삼성 같은 경우는 여기는 사실 투자자들이 보면 이렇게 딱 마음에 드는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가격이 마지막에 조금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금액 자체로 보면 많이 움직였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이십사 년 초에 가격이 높지 않은 시기와 비교를 하면 어쨌든 여기도 움직였다. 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흐름은 대장도 움직이고 그 밑에 급지들도 움직였는데 그 자기들의 절대적인 가격이 있기 때문에 번호 그 가격의 어떤 폭은 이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오르고 있는 상황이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각 동별 시세인데요. 팔월 삼십일 기준입니다. 이렇게 둔촌동, 고덕, 상일, 명일 이렇게 쭉, 예, 시세, 동별로 시세를 봤, 봤는데 어, 당연히 둔촌동의 올파프가 이십사억으로 최상위권이고요. 고덕동은 그라시움이 이십억 수준이고 동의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르테온, 상일동의 대장인 아르테온이 십팔억 수준, 그리고 명일동은 아까 보셨던 상가랑 재건축 별도로 했던 그 래미안 명일 솔베뉴가 십칠억 정도, 그리고 암사동이 확실히 떨어지죠. 그리고 강일동이 제일 좋다는 곳이 구억대, 그리고 길동, 강동 헤리티지 자이가 유월에 입주를 했는데 십사억 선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천호동 같은 경우에 뭐 래미안 강동 팰리스 같은 주복이 지금 한 십오억 정도. 예. 그리고 성내동은 올림픽, 아, 올림파크 수자인 같은 경우에 지금 한 십삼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별로 이런 가격 흐름을 가진다. 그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그라미를 쳐놓은 거는 그냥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